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일 주사랑교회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난주 강단 메시지 제목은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였습니다. 하나님의 소원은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이 소원을 이십사 시 이루어드리며 하나님을 부르고 비비는 백성이여 자녀된 축복을 누리셨기를 기대합니다.
지난 주일 오후 청아병원에서 예배가 드려졌습니다. 이번 예배에는 특별히 준비된 특송이 함께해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가 예배에 참석한 모든 이들에게 깊이 전달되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또한 지난 사 주간 새가족부에서는 세례자들을 위한 문답 교육과 시험이 진행되었습니다. 세례를 앞둔 성도들이 믿음의 기초를 점검하고 신앙 고백의 의미를 되새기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들이 복음 안에서 더욱 견고히 세워지길 기대합니다. 매주 수요일 오전에는 위아사 예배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오후에는 칠십 인 제자 캠프 및 전도학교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칠십 인 제자들이 각 현장으로 파송되어 영적운동과 말씀운동에 인도받는 은혜의 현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 인셀덤지교회 예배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금요찬양기도회는 아프리카 선교회 주관으로 열려 아프리카 현지 선교 활동을 나누는 선교 보고회로 진행되었습니다. 예배의 시작은 아프리카 선교회를 중심으로 준비한 특별 찬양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어서 주사랑 Remnant worship팀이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본격적인 예배의 문을 활짝 열어주었습니다. 이날 선교사님께서는 아프리카 탄자니아 사역의 현황과 기도 제목을 전해주셨으며 현지 제자의 영상 포럼을 통해 복음의 현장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주 토요 핵심은 안양 생명로 교회에서 진행되었고 담임 목사님께서 직접 참석하셔서 더욱 은혜로운 시간이 되었습니다. 본 교회에서는 전도 제자들과 Remnant 그리고 금토일 시대를 이끌어갈 중직자와 산업인들이 함께 모여 핵심 예배를 드리며 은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토요 핵심 예배 이후에는 초등 전도 신학원이 본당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Remnant들이 복음으로 바로 세워지는 소중한 훈련의 자리로 인도받고 있습니다.
주간 집회 안내입니다. 세계 삼 호 수련회가 이십이일 화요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개최됩니다. 제이십팔 차 세계 선교대회 선교사 합숙이 이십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덕평 알유티씨에서 진행됩니다.
제이십팔 차 세계 선교대회가 사월 이십오일 금요일 임마누엘 서울교회에서 개최됩니다. 사월 이십육일 토요 핵심은 Remnant Day로 진행됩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부활절 생명초청 축제로 드려집니다. 이번 주 금요 기도회는 세계 선교대회 일정으로 인해 쉽니다. 매주 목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칠십 인 제자 캠프팀과 전도학교가 본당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 핵심은 Remnant Day로 진행됩니다. 사월 이삼, 칠 화요전도 제자 훈련 안내입니다. 사월 이십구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진행되며 등록 마감은 사월 이십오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오월 오일 생명초청 전교인 체육대회가 열립니다. 오후 예배 후 유초등부실에서 체육대회 준비위원들 모임이 있겠습니다. 각 기관장께서는 참석 바랍니다. 오월 십칠일 핵심 예배가 본교회에서 드려질 예정입니다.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기도로 마음을 모아 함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는 오월 이십오일 경남노회 미래교회 순회예배가 진주 예전교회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기도로 준비하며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